오늘도 지푸라기 연구소에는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고민 상담이라기보다는 다짐입니다. 다짐. 너무 좋은 다짐이어서 함께 여러분이랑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박사님. 저는 서울에서 살고 있는 35세 여자입니다. 오늘 올라온, 이게 이제 이게 한 달 전인가 온 건데 10개월 만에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영상을 다 보고 나서 감명은 받은 건 물론이고 저도 그냥 갑자기 메일을 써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강하게 들어서 생전 처음으로 이렇게 메일을 써봅니다. 너무 잘하신 거예요. 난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선순환. 사연이 사연을 부르고 동기가 동기를 부르는 거예요, 지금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강하게 순간적으로 메일을 써서 보내고 싶다. 이렇게 마음이 들었지만 다른 사연자들 분들에 비해서 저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싶어 한참을 망설이다가 그래도 살면서 이런 강한 느낌은 처음이라 용기를 내서 글을 씁니다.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저는요. 글도 잘 쓰셔. 저희 집은 어렸을 때부터 형편이 좋지 않아 장녀인 제가 대학교도 다니다가 중퇴하고 거의 20살 때부터 계속 쉬지 않고 일을 해왔습니다. 벌써 훌륭한 분이죠? 공장 3교대, 옷가게, 콜센터, 음식점, 전단지 아르바이트 등 다양한 일을 하면서 패션 회사를 차리겠다는 꿈을 꾸며 다양한 일을 했지만 정작 이런저런 핑계와 상황들로 공부는커녕 관심조차 소홀히 했었습니다. 꿈은 자연히 잊혀졌지만 언젠가 부자가 될 거다, 성공하겠다, 말로만 꿈 같은 다짐들을 계속했죠. 맨날 돈돈 거리며 걱정만 하다가 어떻게 운이 좋아 부동산 관련 일을 하면서 31살부터는 돈을 꽤 벌었습니다. 큰 돈을 벌어도 막아도 계속 생기는 집안 카드빚에 막내 동생 학원비, 생활비, 집 월세, 각종 보험료 대출 등 돈 모으는 게 여간 쉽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다섯 식구의 가장 노릇을 해왔거든요. 대단하신 분이네. 그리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는데 돈을 벌어야만 한다는 이유로 이 하기 싫은 일을 계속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짜증나고 괴로워서 거의 몇 년을 내리 술 먹고 폭식하고 후회하고 의미 없는 나날들로 계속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스트레스로 머리가 아프게 되어 대학병원을 들락날락하게 되었는데 죽을 때까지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살 수는 없으니 패션 관련으로 공부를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때 돈도 시간도 부족했지만 후회하기 싫어 큰 용기를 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을 들으며 처음으로 그림도 그려보고 디자인도 해보고 나에게 처음으로 투자를 해본 첫 경험이었습니다. 살면서 돈이든 시간이든 온전히 저를 위했던 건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올해 저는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로 원래 하던 일을 그만뒀습니다. 요건 잘못하셨네요.
그러면 안 됐었는데 그래도 도저히 하루라도 하기가 싫었어요. 무슨 일이라도 해도 좋으니 당장 일을 그만둬야 해서 그만뒀는데 막상 진짜 돈은 한 푼 없고 디자인 공부는 더 해야 하는데 공부할 돈도 없고 디자인 공부를 다 한다고 하더라도 고졸에 취업이 말이 안 되고 다들 늦었다고 하고 카드값 낼 돈도 없고 빚만 4천만 원 정도 남아있고 막막했습니다. 사실 일을 그만둔 작년과 오늘의 현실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빚도 그대로고 사는 것도 그대로예요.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제 마음가짐입니다. 그럼 뭐 80% 이상 바뀐 거예요.
음.
지금 막막하기보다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더 강하고 온전히 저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해야겠지만 스스로 부족한 점을 인지하고 태도와 행동, 마음가짐을 어제보다 1이라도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지박약인 저를 스스로 항상 자책하고 부끄러워했지만 환경을 바꿔보라는 영상을 보고 지금 거의 도서관에서 하루를 보낸답니다.
음.
아주 훌륭하시네.
훌륭하시네.
효과는 최상입니다. 원래 저는 우울감, 심리적 불안감, 불면증 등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거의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면서 혼자 있는 시간도 가져보고 책도 읽으며 작년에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했지만 올해 다시 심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극복은 해야 하니 심리학, 무기력 관련된 영상을 전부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책도 많이 읽고요. 그리고 체인지그라운드 영상을 매일 다른 걸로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최근 영상을 보면 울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 절대 영상 같은 거 보고 울지 않거든요. 이전에는 전혀 와닿지 않던 것이 새롭게 와닿는 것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바뀌면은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음.
결론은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올려주는 영상들을 보고 저 다시 힘을 내고 용기를 냈습니다. 주 100시간 빡독 뭐든 할 수 있습니다. 그냥저냥 고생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대충 살자고 그냥 되는 대로 살자고 몇 년을 그렇게만 생각했었거든요. 사는 것도 지치고 가족 부양하는 것도 지치고 사실 삶이 제게 큰 의미가 있지 않았습니다. 내일 죽어도 놀랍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전. 그런데 그랬던 제가 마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0대의 꿈 많은 그때의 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영상의 주제들이 다양하게 많잖아요. 시간, 의지, 꿈, 돈, 독서, 실패와 성공 등. 스스로 회피하고 싶어질 때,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 도망가고 싶을 때 영상들을 복습하며 마음을 다시 잡았습니다. 매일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또 다 잡다 보니 제 꿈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로 성공할 거고 유능한 여성 사업가가 될 겁니다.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해낼 거고 이 영상을 보고 도움받아 제가 새로운 깨달음을 얻은 것처럼 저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냥 돈 많이 버는 사업가가 아니라 내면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성숙되고 박사님 말대로 공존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10개월 뒤 어떻게 됐다, 이만큼 성과를 이뤘다는 메일을 다른 사연자들 사연자님들처럼 꼭 보내겠습니다. 꼭 보내세요. 이렇게 메일을 쓰다 보니 더 의지가 강해집니다. 그렇죠. 자기 효능감이 확 높아지죠. 꿈이 다 이루어진 느낌이 듭니다. 큰 다짐을 하고 메일을 쓰면서도 몇 번이나 지우려고 했습니다. 이런 작은 일에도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깨닫습니다. 저는 온라인상에서도 물건을 주문할 때 빼고 댓글도 남겨본 적이 없어서 별건 아니지만 제게 이 메일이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조금이 아니라 큰 의미예요. 좋은 영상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멋지죠? 제가 봐도 멋있는 분이고 이제 이렇게 보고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뭐가 돼도 저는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근데 일단은 너무 대단한 게 제가 너무 격려해드리고 위로해드리고 싶은 점은 다섯 식구의 가장 노릇을 한다는 거는 매우 힘들고 매우 어려운 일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의미가 없는 나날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는 것 자체가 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큰 의미. 제가 고약가님 찐 여자를 업그레이드 해드릴 때 왜 해드렸어요?
또야? <laughs>
왜냐하면 부모님의 사랑과 에너지를 온전히 받으면서 살다가 이제는 형이 성공을 해서 부모님이 살 집 거처를 마련해드린다는 거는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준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아직 3분의 1밖에 모르네.
예.
어머니, 부모님의 그 사랑을 받고 하는 거는 몇 년 안 됐지. 나는 부모님하고 떨어져 살았으니까.
아, 그것도 있지, 그것도 있지.
<laughs> 어렸을 때 완전히 부모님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아무튼 할머니 손에도 컸고 그러니까. 근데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시스템을 지탱해 주는 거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럼요.
그거 자체가 되게 커다란 의미고 커다란 존재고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훌륭한 거예요.
이 자체는 어른이죠, 어른.
예. 그다음에 이제 일단은 그다음에 좀 구체적으로 또 그래도 조언도 드리면은 빚을 4천 있으면은 이 이자가 또 나오잖아요. 또 뭐 이자 뭐 금리가 높으면은 이게 예를 들어 뭐 5%짜리 뭐 10% 왜냐면 중금리면은 또 이게 되게 생각보다 짜증나고 타격이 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워낙 열심히 사셨기 때문에 뭐 다 좋은데 일단 빚 한번 없애고 나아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은 열심히 해서 아꼈으면은 이 정도 능력 있으시면 제가 볼 때 1, 2년이면은 악착같이 하면 다 갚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요. 왜냐면 우리 이 10개월 그거 10개월 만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사연 양준영 친구도 그 배달의 민족 하면서 3천만 원 빚을 거의 이제 700만 원까지 내린 거니까 거의 다 갚은 거거든요. 10개월 만에. 그러니까 거의 상황이 비슷해서 이분도 일단 왜냐면 또 빚을 한번 정리하고 나죠? 그럼 또 자기 성취감이 확 올라가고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또 달라요. 왜냐면은 또 제가 왜 이런 조언을 해드리냐면은 이제 여성 사업가로 성공하고 싶다 그러셨잖아요.
제가 그 말씀 다 들렸는데 맞습니다.
빚을 있는 상태에서 사업을 하려면 또 빚을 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되게 뭐랄까 시스템이 되게 급격하게 불안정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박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딱 중간에 끊어서 이거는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양다리를 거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전략이거든요. 근데 꿈이 사업가예요. 사업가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큰 의지 필요합니다. 근데 거의 동급 그 이상으로 필요한 게 전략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했던 과거에 잘한 것과 못한 것들을 봤을 때 이런 거는 사업가로서는 잘못 판단을 한 거죠. 이런 것들을 복구해 나가면서 전략을 잘 짜셔야 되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빚도 마찬가지입니다. 빚이 그 자체뿐만 아니라 내 삶에 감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전략적으로 해결해 나가면서 나중에 이것이 나의 미래에 방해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이 내가 미래를 나갈 때 추진력이 될 수 있게 바꾸는 게 전략이거든요. 그런 식의 사고를 좀 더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제가 제 얘기 하나 해드리면은 저랑 고 작가님은 사업을 시작을 할 때 법인이 없었어요. 개인 사업자도 없었고 그냥 개인이야, 개인. 개인인데 일을 같이 하는 거였어요. 근데 그 와중에 돈이 필요하니까 솔직히 저는 돈이 어느 정도 있었고 저희 부모님은 그때도 부자셨어요. 근데 내가 돈을 떠나서 돈을 복합적으로 바라봤을 때 내가 좀 마음 편하게 일하려면은 투자를 받아서 해야겠다 해서 그때 김정수 이사님이랑 거기 이제 로크미디어 대표님이 저한테 네가 이걸 마케팅 비용에 써보고 SNS를 키우는 데 써봐라. 그렇게 하면서 첫 투자를 받은 거고 제가 실적을 냈고 또 받았고 그러면서 잘 되니까 이제 지분 교환이 있고 그랬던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근데 또 우리 신박사님 기억나세요? 제가 이제 신박사님과 같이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요거였어요. 왜냐면 제가 쭉 들어보니까 뭐 주변에 돈도 있고 뭐 본인도 있고 뭐 하는데 보통 그러면 자기 돈 내거나 아니면 또 아빠 믿고 막 빚 땡겨서 이렇게 사업 시작하거든요.
돈이 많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외부 자금을 끌어들여서 윈윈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저희가 이 표현은 상대적으로 빚내서 하는 것보다 안티프레질 합니다. 근데 본인이 돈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하는 자체가 제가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 하고 싶었거든요. 이게 맞는 거예요. 앞으로 이런 전략으로 갈 수 있겠다. 되게 해서 이 친구랑 함께 해볼 수 있겠네? 라는 그 힌트 중에 하나가 이 전략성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돌이켜보면은 저희한테 투자를 했던, 초반에 투자를 했던 분들이 저희 회사의 지분들을 다 갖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처음에 내가 이렇게 투자를 받은 게 1억이 안 돼요. 다 합쳐도. 그럼 이제 돌이켜보면 어때요? 그때 내 돈으로 1억을 썼으면은 지금 이 사람들한테 지분도 안 줘도 됐었고 내가 그럼 더 많이, 더 뭐냐, 이렇게 경제적 관점으로 훨씬 큰 부를 가졌을 텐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진 않아요. 왜? 약간의 지분이 그분들이 갖고 있고 그 당시에 마음 편하게 사업하는 게 중요했어요.
이건 결과론적인 거지, 그거야.
예. 그 다음에 심지어 결과론적이어도 나는 마음 편한 게 훨씬 중요해.
<clears throat> 아, 그럼요. 예.
왜 고 작가님이랑 우리 돈이 아니니까 되게 마음 편하게 사업했어. 그거에 대해서. 그렇다고 막 흥청망청 쓴 게 아니라 몇 천만 원에서 작은 자본에서 성과 내려고 10,000원, 2만 원도 되게 알뜰살뜰하게 했어요. 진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솔직히 좀 자뻑하면 우리 같이 일하신 분들한테 우리가 그 이익을 많이 안 드려본 적이 없습니다.
예.
<laughs>
아니 그분들은 제가 냉정하게 따져서 과장 없이 저희한테 투자한 거를 지금 현재 기업 가치로 따지면은 한 30에서 50배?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렇게 5년 동안 같이 일을 해서 그 정도의 지금 이게 만약에 뭐 상장이 되거나 누구한테 엑싯이 되거나 그러면은 그분들이 처음 초기에 투자한 비용의 30에서 50배 정도, 뭐 많은 분들은 100배까지 회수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묘미고, 이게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 막 배달의 민족 처음 투자하신 분들 뭐 이런 사람들 막 10배, 100배 이렇게 가지고 가셨어요. 엑싯 안 한 분들은. 예? 그다음에 뭐 카카오뱅크 처음에 들어간 펀드들은 지금 벌써 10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비상장 주식에 투자하는 묘미 중에 하나의 투자 방법도 어렵고 리스크도 어마어마하게 크지만.
근데 또 사업자 관계에서 중간중간 현금 흐름을 드린 적도 있으니까.
그러면서 아무튼 이분이 이제 사업가가 되는 게 꿈이랬으니까 현실적으로 뭐 너무 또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4천만 원 빚을 한번 정리하는 게 좋지 않나? 저는 이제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전략적으로.
예, 전략적으로. 근데 이분은 뭐 그 다음에 여러분 그게 중요해요. 그냥 지난번 이제 고민에는 막 글을 너무 막 못 써갖고 제가 막 욕해달라고 해서 욕도 해드리고 그랬잖아요.
<laughs>
근데 이분도 똑같잖아요. 이분은 글 되게 잘 쓰셨어요. 근데 이분은 뭐냐면은 안 써봤는데 댓글도 안 달아본 사람이 처음 쓰려면은 얼마나 큰 마음가짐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이분은 착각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그렇죠.
아까 제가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바뀐 게 없다고 하셨는데 여러분 마음가짐이 바뀌면 다 바뀐 거예요. 마음가짐이 바뀌면은 지옥도 천국으로 보여요. 예? 지옥도 천국으로 보이고 마음가짐이 잘못되면은 천국도 지옥으로 보여요.
저는 이분 보면 중간에 읽어보면 그냥 패러다임이 바뀐 것 같은데 같은 영상이 다르게 보인다니까.
예. 벌써 그 다음에 안 하던 걸 한 거고. 근데 전 영상, 전 고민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잘한 건 뭐냐면은 뭘 써서 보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사연 온 게 몇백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소개되는 건 이제 한 뭐 20%, 10% 이럴 거예요. 예? 그런데 어때요? 그거예요. 그 몇백 개 중에서 우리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지만 다 읽어보거든요. 진짜 다 읽어봐요. 예? 그러니까 저를 써먹으라니까요. 왜냐하면 허공에다가도 다짐을 외치는 사람이 있고 별의별 방법으로 그냥 자기 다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미약하게라도 연결됐다는 사실. 그 다음에 진짜 그래서 다짐이 이 다짐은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겠다. 그 다음에 이 고민은 내가 꼭 진짜 이 고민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고 이 고민에서 이 부분은 빼서 또 추가적으로 확장해서 상담을 해드리면은 너무 많은 분들한테 혜택이 가겠다. 예? 그렇게 해서 뽑히면은 또 왜냐면은 재밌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거를 사연을 한 다음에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기에 다시 연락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 답변을 보면은 너무 좋아요.
막 뽑힐 줄 몰랐는데 너무 막 인생이 바뀌는 느낌이다. 어떤 분은 처음에 나를 너무 혼내서 너무 열이 받았지만 다시 제정신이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내가 잘못한 걸 뼈저리게 깨달았다. 어?
혹시 그전 사연자 욕해달라고 해놓고 왜 욕하세요?
어? 아, 아니야.
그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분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여러분은 다 힘들어 갖고 보낸 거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본인을 위해서 보낸 거잖아요. 솔직하게 맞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걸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건 내가 맨날 제가 강조해드린 게 있죠. 100대 0이라는 게 없어요. 여러분은 또 순전히 이건 나의 안위를 위해서 보낸 거겠지만 아닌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조차도 90대 10으로 이 사연은 공동체를 위한 사연이 돼요. 누군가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이 위로를 똑같이 받을 거고, 그 다음에 요런 사연을 통해서 요런 고민을 통해서도 실마리를 찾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짐이든 사연이든 뭐든 여러분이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 좋자고 보낸 거지만 그 사연은 단순히 여러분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걸 내가 의도하지 않았더라 그래도 이게 연결의 힘이고 이게 공동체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런 게.
심지어 그 체인지그라운드 또 댓글 현자분께서 딱 타이밍 맞아가지고 저희가 말씀드리지 못한 그 부분들을 쫙 말씀하신 경우에는 저희도 희열을 느끼거든요.
그럼요.
야, 이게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의 힘이구나, 이게.
아니, 엄청 많이 바뀌는 게 보여요, 저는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잘 되실 거고, 아무튼 우리 35세 여자님 진짜 잘 되셨으면 좋겠고 10개월 뒤에 사연 보내신다 그러셨잖아요. 근데 내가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정리해드리면 오늘 이제 고민, 그러니까 이 다짐에 대한 답변은 완벽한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많은 사연을 접해봤잖아요. 이렇게 끌어올렸는데 안 되는 경우가 80%예요, 또. 그럼 거기서 의기소침해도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럼 또 다른 10개월 도전하면 되고 또 다른 10개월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지 성공하는 게 결과론적인 거지 성공 과정이 중요한 거지 인생, 그러니까 뭔가 대화를 할 때 결과가 중요한 거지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끝난 건 없습니다. 그냥 만약에 또 10개월 뒤에 써야 되는데 뭔가 잘 안 됐어. 막 다시 막 폭식하고 술 많이 마셨어. 그러면은 또 그걸 보내세요. 왜 10개월 만에 동안 했는데 안 됐을까에 대해서 반성을 하는 걸 보내세요. 왜냐하면 저는 이런 걸 너무 많이 봤어요. 막 이렇게 보면 막 사연 소개되면 뭔가 되는 것 같고 또 보내면 또 되는 것 같고 막 그랬는데 결국엔 사라지고. 그냥 너무 그런 게 안타까운 거예요. 왜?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악순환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냥 너무 또 10개월 만에, 근데 이런 목표가 있으면은 잘 될 확률은 뭐 30%, 2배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분은 그래도 전략적으로 환경 설정을 잘하셨어. 그래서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또 실패해도 우리가 똑같이 곱씹어 보면 되니까 10개월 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또 그때 어떻게 되는지 같이 읽어보면서 여러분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 <laughs> 응원합니다. <laughs>
오늘 지푸라기 연구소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상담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